으로 이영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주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당신의 품에서 누리게 하시고 오늘 특별히 또 헌신예배를 통하여, 특별히 성가대 헌신예배를 통하여 더욱더 당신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무엇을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허락하시겠습니까? 당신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저희들 삶 속에 영의 양식이 될 뿐만 아니라 삶 속에 주님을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주님 당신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매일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여기 와서 특송을 합니다. 그죠? 그런데 평상시에 제가 이게 세미나를 많이 했죠. 그런데 이제 음악 목사가 되고 나서 어찌 보면 오늘이 공식적인 첫 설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성가대 지휘자로 있을 때는 제가 참 까칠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예배 중에 곡을 틀리면은 일주일 내내 틀린 그 성가대원들에게 눈치를 주고 그러던 나쁜 지휘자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환경이 바뀌고 저도 많은 과정을 겪고 저도 악보를 틀리고 가사도 틀리고 그러면서 자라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아, 악보를 넘어서 더 큰 거를 보아야 되겠구나. 더 주님의 마음을 읽어야 되고 또 한 분 한 분들 마음속에 주님께서 어떻게 그분들 역사하시는가 그런 것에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주님이 제 속에 더 더해지면서 저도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맞고 틀리고 그게 하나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과의 어떤 관계를 유지하는가 그런 것에 더 관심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설교를 부탁받았을 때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함께 주님을 누릴까 생각하다가 꽤 오랜 전에 묵상한 그 내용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이 오늘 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마태복음 1장 6절 말씀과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9절의 말씀과는 전혀 연관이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러나 연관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제목은 원래 더 깁니다. 세 여인의 일생은 무엇을 관심하는가라고 하는 게 제목인데, 이 세 여인만 얘기하면 안 되고 오늘 또 헌신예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가대원은 어떤 헌신의 마음으로 무엇을 관심하고 사는가 이 안에서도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제목을 무엇을 관심하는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줄여봤습니다.
자, 그러면 세 여인인데 세 여인에 관해서 먼저 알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 세 여인 중에 한 여인이 오늘 바로 마태복음 1장 6절에 있는 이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특징이 뭐냐면은 왕궁에서 살아본 적도 없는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이 여인은 또 솔로몬 왕도 나중에 낳게 되죠. 짐작은 하시죠, 그죠? 누구신가? 자, 그런데 이 여인이 세 번째 여인이고 첫 번째 여인이 있고 두 번째 여인이 있습니다. 첫째 여인과 둘째 여인은 왕의 딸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세 여인을 통하여서 오늘 씨 뿌린 비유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를 한번 저희들이 같이 누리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여기에 보면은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으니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라고 하는 그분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을까? 바로 우리가 마태복음은 대체로 무엇에 관해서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말씀이냐면은 왕권하고 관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첫 번째 등장하는 이 여인은 메랍이라고 하는 사울왕의 첫째 딸이고, 그리고 두 번째 등장하는 여인은 바로 왕의 둘째 딸인 미갈이라고 하는 여인이고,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여인이 바로 밧세바라는 여인, 이 세 여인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에는 우리아의 아내였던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여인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밧세바라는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는지? 바로 왕권에 참여할 수 없는 신분의 여성이 솔로몬 왕을 낳을 수 있었고 왕권에 참여하게 된 것은 하나의 예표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 번째 여인의 일생은 엄청난 기적과 긍휼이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의 두 여인, 즉 메랍이나 미갈과 세 번째 여성의 일생은 삶이 뒤바뀌었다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교재 속에서 알게 될 것인데, 성경에서 언제나 다윗은 누구를 상징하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상징합니다. 그러면은 다윗과 이 세 여인과의 관계가 있으니까는 오늘 저 목사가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어느 정도 일치가 되겠죠. 자, 그런 내용에서 이제 한번 보시자고요. 첫 번째 여인이 제가 메랍이라는 여인을 얘기했습니다. 사울의 첫째 딸이 메랍입니다. 메랍이라는 첫째 여인에 관하여 말씀드리면 다윗은 메랍에게 관심했으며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메랍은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고 메랍은 다윗에게 관심이 없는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을 계속해보면 아, 왜 이런 말씀을 하는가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메랍이라는 이 여인은 왕의 딸로 태어나서 궁중에서 살았기 때문에 평상시 사울 왕의 삶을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다윗이 사울 왕에게 어떤 영향을 준 것을 잘 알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사울 왕이 악신에 걸렸을 때도 다윗이 달려와서 병을 고치는 장면도 보았을 것이고, 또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거두는 다윗의 모습도 보았을 거고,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 다윗이라는 인물에 관해서 직간접적으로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메랍이라는 여인은 다윗에 관해서 관심이 없었죠. 그 원인이 오늘 이제 우리가 13장의 말씀에 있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길에 떨어진 여인과 같은 모습입니다. 씨는 떨어졌는데 길가에 떨어졌다는 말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은 관심이 없다, 사랑하지 않는다, 이러한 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이런 여인은 이런 어떤 모습으로 살게 됐는가, 그것에 관해서는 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메랍이 있으니 내가 네게 아내로 줄 것이다. 오직 나를 위하여 용사가 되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생각하기를 내 손이 그를 치지 않고 블레셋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다 했기 때문이다.
자, 이거를 제가 이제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 이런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우리가 아는 대로 이제 자기 큰딸을 다윗에게 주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전쟁 포상으로 내 딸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또 다윗은 믿고 전쟁에 나가죠. 그러나 전쟁에 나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메랍이란 여인은 다윗에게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생명씨가 떨어졌음에도 길가에 떨어진 여인의 모습처럼 관심하지 않는 그런 여인의 모습이 바로 이 길가에 떨어진 씨와 같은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왕궁 생활과 아버지 사울왕의 환경에서 안락한 환경과 주어진 삶에서 더 발전하지 않으려는 여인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현실에 타협하며 살아가는 전형적인 여인의 삶을 대표하고 있는 인물이죠. 마치 길가에 떨어진 씨를 새들이 와서 먹어버린 것 같은 세상의 어떠함에 함몰된 모습으로 씨를 뿌려도 반응하지 않는 그런 어떤 여인의 모습이 바로 메랍이란 여인의 모습입니다. 결국 우리가 길가에 떨어진 이 씨는 생명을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받지 못 받죠. 그래서 다윗에게는 많은 여인들이 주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메랍이란 여인은 그 여인들 중에 다윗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길가에 떨어진 씨와 같은 그런 여인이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거든요. 원래 다윗의 아내들은 미갈, 아히노암, 아비가일, 마아가, 학깃, 밧세바 이게 꽤 많습니다. 그러나 메랍이라는 여인이 등장하지 않는 이유는 생명의 씨를 메랍은 받지 못한 거죠. 왜 그러면 이것과 연결되어 있느냐? 이는 예수께서 자신의 목숨까지 대속하여 인간들을 사랑하셨으나 반응하지 않는, 믿지 않는 자들의 삶을 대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윗이 메랍을 관심하거나 사랑하는 것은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영원히 왕노릇할 수 있는 왕권을 나누어 주고 싶어 자신의 목숨까지 바쳐가며 사랑하신 것과 같은 동일한 표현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메랍은 영원한 왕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은 사울의 왕으로 딸로 태어났음에도 다윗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다가 영원한 왕권에 참여할 기회를 놓쳐버린 여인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무엘상 18장 19절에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자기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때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의 아내로 주었다. 원래는 다윗의 아내가 될 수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관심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씨에 관심하지 않으므로 이 여인은 결국 왕궁에서 떠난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첫 번째 여인은 메랍이고 두 번째 여인은 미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여인은 메랍과는 또 다릅니다. 다윗을 사랑하다가도 관심하다가도 환경이 변하면 다윗을 사랑하지 않거나 관심하지 않는 여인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미갈이라는 여인은요. 성경 사무엘상 18장 20절에는 사울 왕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였다라고 시작됩니다. 이게 18장 20절의 말씀의 본문이거든요. 언니 메랍과 같이 다윗에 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하였으며 다윗에 관하여 잘 알고 있었기에 언니 메랍과 달리 미갈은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미갈의 특징은 사울왕 아버지의 능력을 뛰어넘어 백성들의 환호를 좋아하였으며 용맹함과 인기를 좋아하는 여인이었기에 아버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는 계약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다윗과 결혼하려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미갈은 언니와 달리 다윗이 가진 능력의 가치를 잘 아는 여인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그녀의 원함대로 다윗과 결혼하게 되지요. 결혼 후 아버지 사울왕과 남편인 다윗이 원수가 된 상황에서도 다윗을 응원하며 위험한 상황에서도 다윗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미갈은 다윗의 능력을 믿었기에 사울왕의 딸로서 누리는 것과 비교도 되지 않는 미래의 왕후가 되는 꿈을 꾸며 미래를 기약했을 것입니다.
미갈의 뜻대로 다윗은 뛰어난 왕이 되며 백성들의 칭송을 들으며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왕이 되지요. 미갈은 모든 영화와 만족한 삶을 영위하며 살다가 어느 순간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블레셋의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 어떤 사건과 연결되죠. 자, 그것을 이제 우리가 사무엘 6장 16절 한번 볼까요? 이게 본문이 연결 안 되는 거 봅니다. 미갈은 그 모습을 궁중 창 밖에서 바라보며 다윗 왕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그리고 궁중으로 돌아온 다윗 왕에게 미갈은 오늘 이스라엘 왕이 건달패들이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듯이 신하들의 아내들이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었다라고 다윗 왕을 조롱하는 큰 실수를 범합니다. 그럴 때 사무엘하 6장 21절에서 23절에 다윗은 자신의 분명한 심정을 말합니다. 이거는 이 말씀도 안 들어가 있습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멘. 내가 스스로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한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도 더 낮아지고 싶소. 그래도 그대가 말한 그 여자들은 나를 더욱더 존경할 것이요 라고 왕의 권위로 미갈의 소극적인 말은 큰 힘을 실리지 않습니다. 분명 그 이후로 큰 소동이 부부 사이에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환경을 통하여서 미갈의 모습이 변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통하여 구별되며 나누어짐으로써 미갈은 다윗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되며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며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하는 여인으로 전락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미갈이라는 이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삶이 오늘 금방 읽은 말씀 13장에서 돌밭에 떨어진 여인과 그리고 가시덤불에 떨어진 여인의 모습처럼 그 씨는 결국 저주를 받게 되지요. 사무엘상 25장 44절 본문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네, 분명히 다윗 왕과 결혼을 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랑과 멀어지니 결국 이 미갈은 결국 다시 한번 다른 사람에게로 시집을 가게 되죠. 갈리 사람 라이스의 아들에게로. 그리고 사무엘하 6장 23절에 저주를 받음으로 쓸쓸한 삶을 살다가 끝나게 되는 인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마태복음 13장 5절에서 7절 말씀처럼 미갈의 삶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다윗의 능력을 바라보느냐 다윗 자체를 관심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느냐 하나님 자체를 관심하느냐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자체만을 관심해야 하는데 예수님 외에 그 무엇을 관심할 때는 미갈 같은 삶으로 그리스도인들이 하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잡지 못한다면 미갈과 같이 실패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언니 메랍처럼 미갈도 영원한 왕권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예표입니다. 결국 첫 번째 언니 메랍이나 둘째 미갈은 결국 왕궁에서 떠납니다. 결국 왕권을 이어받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 되죠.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제 이게 중요한 구절인데 마태복음 13장 8절의 말씀에 이제 좋은 땅에 떨어진 열매 맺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여인 밧세바라는 여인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 그녀는 왕궁에서 태어나지도 않았으며 왕족의 가문의 출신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최전선에서 전쟁을 하는 우리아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밧세바의 상황은 다윗의 절대 권력의 힘으로 왕에게 끌려와야 했던 가련한 여인에 불과하며 생각지도 않는 환경에서 좌절하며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이 여인은 자신을 취한 다윗 왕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저 한 여인으로서 그저 한 여인으로서 왕궁 밖에서 평범하게 주어진 환경에서 살아갈 여인이 다윗의 강력한 절대 권력 앞에서 아무것도 자신을 지킬 수 없는 상황에서 다윗 왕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주위에서는 그녀를 손가락질해도 욕을 해도 당연히 받아야 할 상황에서 살아가는 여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저희들 같다는 것입니다. 죄 많고 구제받지 못하고 못나고 문제투성이인 인간들의 삶을 저희들의 삶을 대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문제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이 다윗의 사랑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궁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왕권에 참여할 수 없는 여인이 다윗 왕 한 사람으로 만족함으로 그의 일생이 바뀐 것입니다. 옥상에서 다윗의 눈에 들어온 여인의 삶이 이렇게 변한 것입니다. 분명 그 순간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억울하고 비참하지만 이 여인은 다윗 왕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되며 결국 솔로몬이라는 아들을 낳아 영원한 왕권에 참여하는 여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인은 밧세바라는 여인이 그런 삶을 살게 된 거죠. 이 세 번째 여인은 마치 영원한 이방인이며 돌감나무로 끝날 수밖에 없는 여인이 접붙임을 받음으로 참 감람나무가 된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참 올리브나무로 축복을 받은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자신을 주셨을 때 누구든지 주를 영접한다면 밧세바와 같은 영원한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받아들였다면. 그렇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좋은 땅에 떨어짐으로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결실한 축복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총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메랍과 두 번째 여인 미갈도 결국 왕권 안에서 왕궁에서 살면서 영원한 왕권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인물이었지만, 그러나 다윗 왕을 사랑하지 아니함으로, 다윗 왕에게 관심하지 아니함으로 결국 다윗 왕에게서 멀어짐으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씨는 떨어졌으되 씨를 받지 아니함으로, 씨를 받았다 할지라도 돌밭이나 가시밭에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래서 결국 두 여인은 영원한 왕권에서 멀어지게 된 거고요. 셋째인 밧세바는 분명히 우리 본문 앞부분의 본문의 말씀처럼 1장 6절에 본문의 말씀처럼 이 여인의 이름은 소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누군가는 우리가 알게 되죠. 밧세바라는 여인이죠.
결국 이제 오늘 이제 헌신 예배를 드리는 저와 성가대 전부와 여기 참석한 모든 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믿음 생활하면서 무엇을 관심하였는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능력이나 어떤 축복에 관심하였는가? 아니면은 주님 당신 자신만을 관심하였는가? 이 부분에 관해서 한번 더 우리가 깊은 묵상이 필요할 것입니다. 저 또한 처음에 믿음 생활할 때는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 내지 어떤 원함을 위해서 믿음 생활을 했다면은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는 게 뭐냐? 아, 주님 당신 자신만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이 가장 축복된 삶이고 그것만이 바로 좋은 결실을 할 수 있는 길이구나라는 것에 관해서 인식하게 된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9절의 말씀처럼 씨는 발아하여야 하며 씨는 자라야 하며 씨는 열매 맺어야 합니다. 결코 길에 떨어져서도 안 되며 돌밭에 떨어져서도 안 되며 가시밭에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주님만을 사랑하는 것이며 주님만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의 헌신 시간들은, 저희들의 헌신 예배는 다윗을 사랑하듯 주님만을 사랑하는 것이며 주님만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헌신의 삶이며 진정한 찬양의 삶이기에 주님 안에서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가 단에 섰습니다. 새 여인의 일생을 통하여 저희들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한때 메랍처럼 살았으며 한때는 미갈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긍휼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왕궁에 참여할 수도 없고 영원한 왕권에 참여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를 주여 선택하여 주심으로 좋은 땅에 떨어지게 하심으로 저희들에게 100배, 60배, 30배 결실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생이 끝나는 날까지 찬양하게 하소서. 헌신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찬양하게 하시고 성가대 대원들이 모두 찬양하게 하옵소서. 밧세바와 같은 축복을 모두들에게 허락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